마당을 넓게 쓰는 타입의 주택은 아니고요. 자, 이제 이 집의 이제 거실 공간이 펼쳐지는데요. 이렇게 해가지고 전부 숲세권으로 되어 있어서 여기가 이제 주방인데요. 외부의 시야가 전혀 안 들어옵니다. 자, 제가 말씀드렸죠? 1층에 있는 방이 제일 작은 방이다. 힘을 좀 많이 썼거든요. 자, 분위기가 확 달라지죠? 네, 전체적으로 앉을 수 있게끔 좀 얘기도 나누실 수 있을 것 같고. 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명재진 과장입니다. 저는 오늘 경기도 광주시 능평동의 단독주택을 소개드리려고 나왔습니다. 아마 최초로 공개되는 영상 같은데요. 이 현장의 분양 가격은 이제 7억 5천만 원입니다. 대지 면적은 총 58평인데 도로 9평 빠져서 전용대지 49평을 사용을 하고요. 그리고 건평은 1층에 25평, 2층에 21평, 46평을 사용하는 현장입니다. 제반 상황이 괜찮아요. 도시가스가 들어오고요. 그리고 오폐수 직관의 상하수도 이렇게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 단독주택인데요. 마당을 넓게 쓰는 타입의 주택은 아니고요. 방 3개, 욕실 3개가 전부 크게 나와 있고 관리하기 좀 쉽게 주택을 이용하시겠다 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한 현장 같습니다. 능평동에서도요 조금은 올라와요. 자차가 있으시면 좀 편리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한번 영상으로 집 내부와 외부를 꼼꼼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전실 공간으로 이제 들어왔는데요. 지금 우측으로 보시면은 키 큰 신발장으로 총 5칸으로 이렇게 되어 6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laughs> 이쪽도 띄엄띄엄 되어 있고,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게 벤치가 있기 때문에 이제 신발 신으실 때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제 뒤쪽으로는 이제 일괄소등 스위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바로 옆으로 이제 중문인데요. 중문은 이제 슬림 강화유리의 3연동 슬라이딩 도어로 되어 있습니다. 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제 계단실 사이를 두고 이제 방과 욕실이 있고, 그리고 반대편으로는 거실이 이어집니다. 그리고 중간에 이렇게 지금 조약돌 모양으로 LED 거울을 놓으셨어요. 근데 인테리어 효과도 있고요. 나가실 때 한번 이렇게 체크하고 나가시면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옆으로는 스위치가 있는데 여기는 전부 스위치를 6스위치를 쓰셨어요. 7억대에서는 많이는 볼 수가 없는 스위치죠. 자, 이제 이 집의 이제 거실 공간이 이제 펼쳐지는데요. 자, 소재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바닥은 타일이 큰 타일을 쓰셨습니다. 지금 600, 1200 가격의 이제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 그리고 벽면과 천정은 이제 실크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창이 지금 제 우측, 좌측으로 이렇게 나뉘어져 있는데요. 일단 창호 브랜드는 우림의 이중창호가 쓰여져 있고요. 향을 보자면은 이쪽이 남향이고요. 이쪽이 서향입니다. 자, 위로 한번 보면요. 삼성 무풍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메인 등 자리에는 지금 화이트 실링팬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제일 기본적으로는 지금 이쪽 창가 밑으로 해서 소파 배치를 하시면요, 한 5, 6인용 소파 정도까지는 이제 끝라인에 맞춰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제 TV 쓰시는 게 가장 기본적인 소파 배치 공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바깥을 봤는데요. 옆에 집은 있어요. 다른 주택이 있는데 그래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쪽 주택만 제외하고는 전부 숲세권으로 되어 있어서 그 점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이렇게 이어서 여기가 이제 주방인데요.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11자형으로 이렇게 주방을 사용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중간에는 이제 아일랜드 조리대가 크게 나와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legroom이 들어가죠. 바 체어 놓고 간단하게 쓰실 수 있는 공간이에요. 식탁 공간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자리에 한 4인용 식탁, 원형 식탁이나 사각 식탁 정도 놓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주방을 한번 이제 꼼꼼히 한번 살펴볼게요. 자, 소재는요, 세라믹 타일은 아니고요. 네, 인조 대리석으로 지금 상판이 쓰여져 있고, 그리고 가구는 전부 페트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옵션 한번 살펴볼까요? 지금 하츠 여기 인덕션 1구짜리 조리하시면서 간단하게 뭐 데피거나 이런 용도로 사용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여기 콘센트도 나와 있습니다. 자, 바로 밑으로 이렇게 밥솥자리 나와 있고요. 그 옆으로는 전부 이제 수납장으로 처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반대편은 이쪽부터 제가 한번 볼게요. 자, 여기 한번 열어봐야죠. 네, 이렇게 또 시스템 망장이 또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는 기본 옵션으로 제공되는 이제 삼성 광파 오븐기, 그리고 여기 지금 가구와 색깔이 비슷한데, 예, 이렇게 삼성 식기세척기까지 기본 옵션으로 제공이 됩니다. 자, 싱크볼은 뭐 기본적으로 네, 사각 싱크볼로 쓰여져 있고, 옆으로 그대로 따라가면요, 이제 하츠 제품의 3구 인덕션과 후드 매립되어 있겠죠? 예, 여기 후드까지 이렇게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옆으로는 냉장고 자리인데, 냉장고 자리가 충분히 크게 느껴집니다. 여기 뭐 큰 냉장고 두 대, 김치 냉장고 말고 그냥 큰 냉장고로 두 대도 충분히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렇게 지금 배관이 하나가 나와 있어요. 냉장고에 정수기 기능이 있을 때 정수기 이제 배수되는 거를 이쪽에 좀 꽂고 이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 주방을 둘러봤고요. 저희가 이제 외부 테라스 공간을 또 살펴봐야 되는데요. 자, 여기 아까 식탁 자리라고 했잖아요. 이게 문 열어두시고 이렇게 또 사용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제가 한번 나가볼게요. 네, 이제 테라스로 나와봤는데요. 먼저 지금 한 60cm 정도 해서 이제 포치 공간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 단독주택 같은 경우 마당이 없는 타입이기 때문에 이 테라스 공간을 마당 겸용으로 이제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바닥재가 합성 데크이기 때문에 관리하시기는 편하실 것 같고요. 자, 한번 살펴보면요. 지금 수도는 지금 이쪽 편에 나와 있고요. 그리고 전기는 네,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벽면은 지금 이렇게 대나무로 또 이렇게 포인트를 줬어요. 그리고 이제 그대로 따라오시면은 지금 난간 같은 경우도 이제 철제 프레임에 여기는 이제 합성 데크는 아니고 이제 방부목으로 이렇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 테라스는 지금 외부의 시야가 전혀 안 들어옵니다. 그래서 좀 야외에서 이제 식사를 하시거나 좀 담소를 나누시기 좋으실 것 같고요. 주변 경관도 이렇게 숲세권으로 펼쳐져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테라스를 간단하게 둘러봤고요. 전 다시 내부로 들어가서 나머지 방을 한번 볼게요. 네, 다시 이제 안으로 들어왔고요. 자, 주방 옆으로는 이제 세탁실이 있는데요.
자, 이 세탁실은 지금 여기에 이제 세탁기 건조기를 트윈으로 배치하셔도 되고, 제가 보니까 병렬로 배치하셔도 될 것 같아요. 반대편으로 이제 세제용품 보관할 수 있게끔 장 하나 딱 짜시면은 알맞은 세탁실 될 것 같습니다. 뒤로 이제 환기창 나와 있고요. 지금 이제 보일러 밑으로 좀 지저분하잖아요. 이제 가구로 이제 마감을 해주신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세탁실을 둘러봤고요. 자, 그리고 이제 계단 바로 옆으로 이제 1층에 방이 하나가 있습니다. 자, 방 같은 경우는 소재가 이제 원목마루로 되어 있고요. 사이즈는 이 집의 제일 작은 사이즈입니다. 위에 방들이 크거든요. 제가 이따 가서 한번 설명을 해드리고요. 큰 침대 두시고 책상까지 딱 두셔도 공간은 충분히 나오는 사이즈입니다. 온도 조절기 전부 다 따로 되어 있고 삼성 무풍 에어컨도 그대로 되어 있어요. 자, 그리고 벽면에 이제 공간이 하나가 있는데요. 꽤 깊어요. 콘센트도 나와 있고요. 아래쪽으로 장이기 때문에 좀 자주 꺼내시는 것보다는 창고 용도로 좀 사용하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1층에 방을 봤고요. 이제 1층 방에서 이제 사용할 수 있게끔 옆에 공용욕실이 바로 되어 있어요. 자, 여기도 공용욕실이 지금 이제 샤워기 수전까지 나와 있네요. 그리고 파티션으로 물튀김 방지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 이제 미러장으로 되어 있고, 세면대와 양변기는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스프레이건까지 나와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1층의 모든 공간을 둘러봤고요. 자, 이제 2층으로 올라가서 나머지 부분 살펴보러 가겠습니다. 네, 이제 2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지금 계단도 이제 거실과 마찬가지로 포세린 타일로 쓰여져 있고요. 일단 완만합니다. 계단이 낮기 때문에 어르신들이나 아이들이 올라가도 좀 편하게 올라올 수 있을 것 같고, 이 코너 부분도 지금 높이가 있기 때문에 가구 같은 것도 옮기시기 편할 것 같습니다. 자, 그대로 이제 2층으로 올라오면요. 제가 먼저 두 개의 방 중에서 이쪽 방부터 한번 먼저 가볼게요. 자, 제가 말씀드렸죠? 1층에 있는 방이 제일 작은 방이다. 여기는 이제 마스터룸인데요. 지금 침구감 보면요, 이 지붕 모양 그대로 침구감을 살렸기 때문에 침구감이 또 높아요. 그래서 좀 더 개방감이 있는 안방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쪽도 마찬가지로 메인등 없이 전부 매립등으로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고, 시스템 에어컨은 이쪽 편에 같은 삼성 제품으로 매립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에도 또 테라스가 있는데요. 자, 아직 저기 난간 설치는 안 되어 있어요. 네, 이제 마스터룸에 이제 베란다 공간으로 나왔습니다. 지금 바닥은 석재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딱 여기는 이제 테이블 놓고 딱 차 한잔 마시기 좋은 공간인 것 같습니다. 지금 난간은 안 되어 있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철제로 난간을 안전하게 이제 마감을 이제 해드릴 겁니다. 지금 이런 데 나와 있는 같은 경우는 지금 다 조명으로 또 마감을 해주실 거예요. 자, 다시 이제 안으로 들어왔고요. 자, 안방은 지금 사이즈가 큰 만큼 가구 배치는 좀 원하시는 스타일로 맞춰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드레스룸이 또 따로 되어 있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좀 실용적인 드레스룸 공간으로 나와 있죠? 지금 오픈 시스템장이 끝에서부터 지금 디귿자로 이렇게 수납이 넉넉하게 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고, 가운데는 이제 아일랜드장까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쪽 부분 한번 보시면요.
자, 여기 또 이렇게 미러장 되어 있고 화장대 공간이죠. 의자만 하나 딱 놓고 이제 사용하시면 될 수 있는 이제 화장대 공간입니다. 여기는 이제 포켓 도어로 되어 있고요. 안으로 들어가시면은 여기 욕실에 좀 힘을 좀 많이 썼거든요. 자, 분위기가 확 달라지죠? 네, 전체적으로 이제 그레이 타일의 모던한 욕실인데요. 지금 개수대가 다 이제 맞춤 시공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나와 있고 수전 다 매립으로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거울도 벽면 전체적으로 크게 살렸고요. 지금 아래쪽 공간은 이제 좀 욕실용품 놓고 좀 쓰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수건걸이죠. 네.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원피스 형태의 이제 아메리칸 스탠다드 비데 제품으로 들어가 있고요. 여기 이제 조적 시공을 하셔가지고 욕조를 또 이렇게 넣어놨어요. 옆에 환기창도 다 나와 있기 때문에 반신욕을 즐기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따로 이렇게 앉을 수 있게끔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좀 얘기도 나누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좀 이쪽 편으로는 또 이렇게 좀 bath 용품 좀 올려놓을 수 있게끔 또 이렇게 공간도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제 뒤로 또 이렇게 매립으로 깔끔하게 또 온전히 샤워할 수 있게끔도 공간 잘 나와 있죠. 이렇게 깔끔한 욕실까지 둘러봤고요. 자, 그리고 아까 계단실 옆으로 또 이렇게 수납 공간을 짜놓으셨어요. 그래서 여기도 좀 소지품 같은 거 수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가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2층의 두 번째 방이죠. 어떠신가요? 방이 전부 다 크죠? 마스터룸에서 보신 것처럼 그대로 높게끔 나와 있고요. 이 방도 마찬가지로 이쪽으로 삼성 무풍 에어컨 지금 매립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도 사이즈가 크기 때문에 뭐 큰 침대 놓으시고 붙박이장이랑 책상이랑 전부 하셔도 온전하게 쓰일 수 있는 방입니다. 옆으로는 이제 큰 이중창호도 그대로 나와 있어요. 네, 이렇게 이제 2층의 두 번째 방까지 이제 봤고요. 자, 이제 이쪽 두 번째 방에서 이제 쓰실 욕실이 또 있습니다. 이 욕실은 좀 1층 서브룸 욕실과 사이즈도 비슷하고 구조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해바라기 수전, 세면대, 양변기 들어가 있고 스프레이건까지, 그리고 같은 미러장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전부 욕실마다 이렇게 환기창이 다 확보가 되어 있어서 더 쾌적하게 욕실을 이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실내 모든 공간을 둘러봤고요. 저는 이제 외부 주차 공간 한번 살펴보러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네, 이제 외부 공간인데요. 좀 지저분하죠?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아직 외부는 이제 공사가 마감이 안 되어 있어 가지고 이건 좀 양해를 부탁드리고요. 자, 한번 살펴보면은 주차 공간이 이제 이쪽에 한 대, 이쪽에 한 대, 이렇게 두 대 넉넉하게 이제 주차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쪽 끝쪽으로 보면은 지금 이렇게 부동수전이 나와 있어요. 이걸로 이제 세차를 하시거나 아니면은 지금 보이시는 것처럼 조경이 곳곳에 좀 될 예정인데요. 이렇게 뭐 나무에 물 주거나 이렇게 용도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가 지금 현무암으로 이게 디딤석만 해놓은 게 아니고 곳곳에 이렇게 현무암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중간에는 흰색 자갈로 이렇게 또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대로 한번 이제 따라오시면요.
자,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따로 대문을 또 이렇게 설치를 해 드릴 거예요. 네, 그리고 이게 디딤석으로 그대로 이쪽에 작은 통로가 있는데요. 이 길을 그대로 따라가시면은 이제 1층의 마당과 이제 연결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현관 앞에는 이게 또 포치 공간으로 되어 있고요. 조명도 이제 설치를 해 드릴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내부 외부 모든 공간을 둘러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모든 현장을 둘러봤고요. 실용적인 좀 구조가 인상적이었고요. 그리고 주변 시야에 좀 간섭이 덜한 그런 장점이 있는 현장이었습니다. 다음 현장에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